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하라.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팔 장 강해. 도대체 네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 나타난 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께서는 두루마리에서 일곱 개의 봉인을 떼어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봉인을 뗄 때 이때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 말은 흰 말, 두 번째 말은 붉은 말, 세 번째는 검은 말, 네 번째는 청황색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의미인가, 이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나 인터넷 강의를 보시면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많은 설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말도 안 되고 근거도 없고 끼워 맞춘 해석이 많아서 이러한 주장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분별력에 도움이 되고자 같이 다루겠습니다. 성경을 전체적으로 강의하지 않고 요한계시록, 다니엘, 에스겔만 요것만 전문적으로 강의하시는 분들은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너무 편향적이고 진실과 왜곡을 혼합하여서 전문가라고 자신들은 말하고 있지만 맞는 것 같으면서도 교묘하게 틀린 주장을 끼워 넣습니다. 때문에 저는 미혹하는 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도했건 그분들이 잘 몰라서 그랬건 이런 해석은 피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 본문 말씀을 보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어린 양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던 두루마리를 받아서 그 첫 번째 봉인을 떼고 해제를 합니다. 그때 네 생물 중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오라, come 이렇게 말합니다. 이 단어는 가라, go 라고 해석해도 괜찮지만 오라, 가라 같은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스어 ἔρχομαι라는 단어인데 주로 오라는 의미로 많이 해석되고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서도 문맥상 오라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이 보니까 흰 말이 있는데 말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소위 인터넷 요한계시록 전문가들의 해석을 보면 이들의 대표적인 해석의 특징은 이 일곱 봉인을 시대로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앞에 일곱 교회도 시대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리아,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 이 교회들이 각각의 시대를 나타내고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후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시대를 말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 봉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곱 봉인도 각각의 시대를 말하고 있는데 그 시대에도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 시대, 서머나 교회 두 번째 인은 박해의 시대, 이런 식으로 쭉 나가서 그들은 연도는 정확하지 않지만 주로 이런 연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이것은 바로 이 시대가 종말론적 시대에 살고 있다, 종말의 끝자락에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 위해서 이 시대를 여기다 갖다 붙인 것입니다. 무슨 근거로 이 일곱 교회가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이라고 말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근거도 억지고 많은 학자들이 받아들이지도 않고 이 시대가 종말의 시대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러한 억지 주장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가 종말 시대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끼워 맞춘 시대적 해석은 믿고 거르십시오. 성도들을 겁주려고 하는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이에 맞추어서 일곱 봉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어디에 일곱 봉인이 이천 년 동안 떼어졌다고 말합니까? 이 일곱 인이 종말에 일어날 일이 아니고 지난 이천 년 동안 계속해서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이런 억지 주장을 비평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시고 미혹되지 마시고 걸러주십시오. 그러면서 그들은 흰 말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후 삼십일 년부터 백 년까지 에베소 교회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흰색은 예수님도 흰 옷을 입었고 성도, 천사, 이십사 장로 등이 이렇게 흰 옷을 입고 나타났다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요한계시록의 흰색, 흰옷 이런 구조들을 계속해서 제시합니다. 그럴듯합니다. 또 면류관을 쓰고 승리했기 때문에 에베소 시대, 초대교회 시대는 승리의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퍼지고 복음으로 승리하던 시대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모든 핍박과 방해를 이기고 또 이겼다고 말을 합니다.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때 정말 이기고 이기는 시대였습니까? 복음이 승승장구하던 시대였습니까? 수많은 핍박이 있었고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엄청난 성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들도 대부분 순교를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기고 또 이기는 시대였습니까? 물론 끝까지 견디고 이겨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승승장구하며 이기는 시대와는 거리가 먼 시대였다는 것이죠. 흰색도 그렇습니다. 흰색이 예수님과 성도와 천사 등 거룩하고 순결한 색을 상징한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인 붉은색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붉은 말은 타락과 전쟁과 피를 암시한다고 말합니다. 그 근거는요, 독일의 로마이어라는 학자가 이와 비슷한 주장을 합니다. 피와 죽음과 혼돈을 뜻한다고 말을 합니다. 흰색은 요한계시록의 근거를 대고 있지만 다음 붉은색은 그냥 느낌대로 말합니다. 성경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죠. 하지만 붉은색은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색으로 나옵니다. 사 장 삼 절에 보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벽옥과 홍보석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둘 다 붉은색의 보석입니다. 또 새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석이 붉은색의 보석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피와 죽음과 혼돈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새 예루살렘의 성이 피와 죽음과 혼돈을 뜻하는 것입니까? 색깔로만 다 몰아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붉은색은 왕을 상징하는 색이기도 합니다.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가시 면류관과 붉은 옷을 입혔습니다. 왕을 상징하는 왕관과 붉은 옷을 입혔던 것 기억하시죠? 검은색 말은 죽음과 재앙을 말한다고 하고 청황색은 시체의 색이며 죽어가는 병자의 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그 근거가 무엇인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주석과 다른 해석들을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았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그럴싸하게 흰색으로 성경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붉은색과 검은색과 청황색을 해석을 해버립니다. 처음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중으로 가면 계속 끼워 맞추고 있다는 것이죠. 제 반론이 틀렸다면 근거를 제시해 주십시오. 도대체 그 근거가 무엇인지 전혀 알 수 없고 이런 내용의 유튜브가 수천 수만 명이 보시고 또 공감하는 모습을 볼 때 한국 교회가 얼마나 계시록에 무식하고 말씀에 관심이 없는지 너무나도 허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 나오는 말들의 공통적인 임무는 이 땅에 재앙을 내리는 것입니다. 흰 말도 활을 가졌습니다. 전투에 임하려고 이 땅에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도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면류관까지 쓰고 미리 승리를 약속을 받고 이 땅에서 이기고 또 이겼다는 것이죠. 아무도 이 흰 말 탄 자를 대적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군대가 들어오기 전에 폭격을 하고 육군이 들어가듯 고대 전투에서는 화살 공격을 하고 기마대가 돌격을 합니다. 그렇듯 흰 말 탄 자가 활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이기고 또 이겼다는 것이죠. 재앙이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나타난 말들은 스가랴에 나타난 말들입니다. 스가랴 일 장 팔 절에 보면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스가랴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어 있는지라. 이 말들은 동서남북으로 가는 하나님의 네 바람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에 나오는 말들의 색과 계시록에 나오는 말들의 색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구약에서 등장했던 말이 여기에도 다시 나옵니다. 때문에 색은 그리 중요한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구분하고 우리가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색으로 구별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색에 너무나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해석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억지로 추론을 하게 되면 부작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근거 없이 무리하게 끼워 맞추는 해석이 난무하는데 성경은 여기에 나오는 말들의 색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흰 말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학자들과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학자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흰 말이 그리스도, 메시아 또는 신적 전사로 해석해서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긴 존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긍정적인 해석이죠. 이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흰 말을 탄 예수님의 모습과 비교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흰 말과 계시록 육 장에서의 흰 말은 기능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십구 장에서는 승리의 개선장군 같이 왕으로 귀환하시는 예수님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또 왕으로 오셔서 심판하시는 예수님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처음에 겸손하셔서 나귀를 탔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은 말을 타고 정복자로서, 개선장군으로서, 심판자로서 오실 것을 묘사해주고 있는 그러한 것이 계시록 십구 장의 내용이고, 육 장에서는 재앙을 주는 하나님의 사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육 장에서 흰말을 탄 자는 예수님이 아니죠. 때문에 예수님으로 보는 것은 타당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붉은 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붉은 말은 사 절에 보니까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붉은 말 탄 자는 평화를 제거하고 사람들이 서로 죽이는 일을 하도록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칼을 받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인이 떼어지고 붉은 말이 나오자 이 땅에는 평화가 사라집니다. 이 큰 칼은 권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는 이 권위를 허락받았다 라고 되어 있죠. 권세가 주어졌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칼을 가졌다는 것은 죽일 수 있는 권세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말은 검은색 말입니다. 일곱 교회와 일곱 인을 시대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근거를 제시하지 않지만 검은색은 죽음과 재앙의 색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검은색은 죽음의 색 맞습니다. 재앙 중에서도 기근을 나타내는 색입니다. 이 검은색이 상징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검은 말이 나타나고 일어난 일입니다. 그 전에 계시록 육 장 오 절에 후반에 보면 손에 저울을 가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저울은 구약 성경에도 몇 번 나오는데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기근이 일어났을 때 음식이 저울에 달려서 거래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은 말과 이 저울이 상징하는 것은 기근을 상징합니다. 에스겔 사 장 십육 절에도 예루살렘의 양식이 끊어져서 빵을 저울에 달아 먹으며 두려워 떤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울이 사용된다는 것은 기근이 생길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은색이 이 구절의 결과로 기근에 해당하는 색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검은 말에게 명령된 재앙은 육 절에 나타납니다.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 데나리온에 밀이 한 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사람의 하루 인건비입니다. 그리고 밀 한 되라고 했는데 한 되는 그리스어로 코이닉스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이 코이닉스는 일 점 일 리터에 해당하는 그러한 부피입니다. 그냥 편의상 일 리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인건비로 밀 일 리터를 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루에 먹을 수 있는 빵을 만들 수 있는 그 양이 일 리터 정도인데 당시 로마 군인의 한 달 식량 배급이 밀 삼십이 코이닉스였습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하루에 한 코이닉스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또 재앙이 일어난 후에 보리 가격도 폭등을 하는데 하루 인건비로 보리 삼 리터를 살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보리의 양은 말이나 소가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보리로 빵을 만들어 먹기도 했지만 보리는 당시에 가축의 먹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 인건비로 겨우 먹고 살 수 있는 빵을 해결할 수 있는 고물가의 시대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가축을 먹이려면 하루 인건비가 더 필요하게 됐다는 것이죠. 평소에 밀을 사려면 코이닉스, 즉 일 리터당 하루에 인건비 팔분의 일 데나리온을 지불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 인건비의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이 밀값, 쌀값으로 나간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 인건비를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평소에는 이 일 리터의 밀을 사는데 만 이천오백 원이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인이 떼어지고 검은 말 탄 자가 재앙을 내리자 쌀 일 리터의 가격이 십만 원이 됩니다. 쌀 일 리터면 한국에서도 한 되입니다. 무게로는 팔백오십 그램이 좀 안 되죠. 이게 십만 원을 줘야 한다는 것 상상이 되십니까? 엄청난 물가 상승입니다. 이러한 일이 전쟁이나 기근이 와서 발생한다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 올리브유와 포도주는 그냥 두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인터넷 전문가들은 올리브유와 포도주는 사치품이기 때문에 그냥 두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해석합니다. 학자 중에서도 독일 신학자 로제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긴 했는데 많은 학자들은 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는 사치품이 아닙니다. 당시 사람들은 식사 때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빵은 올리브유에 찍어 먹었습니다. 기름과 음료가 없다면 어떻게 식사를 하겠습니까? 절대 사치품은 아닙니다. 기름과 포도주는 필수품은 아니지만 밀과 보리보다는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널리 쓰이는 그러한 품목이었습니다. 그럼 왜 올리브유와 포도주는 건드리지 말라고 했을까요? 어, 나름대로 조사를 해봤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과 주장이 있었습니다. 대체로 이때의 기근이 짧은 기간이다 라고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는 밀과 보리만 큰 영향을 주고 올리브와 포도나무는 큰 영향을 받지 않아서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재앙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출애굽기 때에도 이집트에는 재앙이 왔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는 지역에는 재앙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제일 타당한 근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기근이 오면 모든 농작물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선택적인 재앙이 온다는 것은 일반적인 자연재해와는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재앙이라는 것이 분명해지는 사건으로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의도되고 통제된 재앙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제 네 번째 인이 떼어집니다. 팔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제 청황색 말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청황색이 무슨 색인지 아십니까? 청은 푸른색입니다. 황은 노란색입니다. 노란 빛이 나는 파란색이 되는데 일상에서는 거의 쓰는 그러한 색이 아닙니다. 그리스어를 볼까요? 콜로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 단어가 네 번 쓰였는데 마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그리고 계시록 육 장 팔 절, 팔 장 칠 절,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네 번 나옵니다. 마가복음에는 푸른 잔디라고 한글 성경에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푸른이라고 해석을 했죠. 계시록 팔 장 칠 절에도 푸른 풀, 구 장 사 절에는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초록색입니다. 정확히 옅은 초록색인데 왜 푸른색이라고 해석하고 왜 청황색이라고 해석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푸른색은 파란색인데 하늘이 푸른색이지 들판의 풀이 푸른색입니까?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이 색이 죽음의 색이라고 합니다. 시체의 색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런 시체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 문화에서는 얼굴이 초록빛이 돌면 죽을 병에 걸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얼굴이 창백하다, 얼굴이 노랗다 그러면 몸이 안 좋은 걸로 해석을 하죠. 그런데 고대 그리스 지역에서는 옅은 초록빛에 걸리면 죽을 병에 걸린 얼굴색이라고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색이라고 하는데 그보다는 이 초록색 말을 탄 자가 죽음을 몰고 와서 그렇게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 네 번째 초록색 말을 탄 존재의 이름은 죽음입니다. 한마디로 저승사자죠. 그 뒤에는 음부가 따라다닌다고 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재앙은 없을 것입니다. 이 초록 말은 땅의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이십오 퍼센트가 죽음의 재앙을 맞이한다는 것이죠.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전 세계 인구 이십오 퍼센트가 죽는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지금의 이 코로나 사태로도 엄청난 혼란에 빠져 있는데 마지막 때에 이 죽음의 재앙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 초록색 말을 탄 죽음이라는 그 하나님의 사자가 이 땅에 임하게 되면 네 가지의 재앙이 나타납니다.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이 재앙을 구체적으로 말하고 묘사를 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럴싸하게 말하는데 이것은 죽음을 동반한 엄청난 재앙이 임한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지 구체적으로 어떤 재앙인지 대입시키며 항상 오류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재앙은 예레미야 십오 장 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분노하시고 재앙을 내리신다고 했는데 예레미야에도 네 가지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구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칼, 개, 새, 짐승 이것들을 써서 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짐승이 재앙의 수단으로 쓰였다는 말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이 절에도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나오고, 예레미야 사십삼 장 십일 절에는 침략과 포로와 칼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재앙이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을 재앙을 표현할 때 전형적으로 쓰이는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을 말할 때 사용되는 그러한 특징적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을 구체적으로 연결하고 모사하는 것보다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재앙이 한 번에 와서 감당할 수 없는 재앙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 나오는 네 가지 말과 말탄 기수가 나오는데 흰 말, 붉은 말, 검은 말, 그리고 초록색 말이 나옵니다. 이 말탄 존재는 권세, 즉 힘과 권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승리까지 약속을 받았죠. 하나님의 주도로 재앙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파괴하고 죽이고 전쟁과 기근과 온갖 재앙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이 말탄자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재앙과 시대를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은 억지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구체적으로 시대에 적용하여 생각하면 지금까지 맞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단들은 구체적으로 이 시대에 적용을 했지만 한 번도 맞은 적이 없다는 것이 이것이 팩트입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또 구독해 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관점의 성경 강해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전통 신학과 새로운 신학적 관점으로 깔끔하게 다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화나 억지 적용 없는 강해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링크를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로 공유해 주셔서 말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